여러분들이 이 법의 향기를 좀 나누어 드시고 이 향기가 여러분이 각자 계시는 본 향기를 퍼지게 해서 마치 꿀이 있는데 벌떼가 벌나비가 날아들듯이 날아들도록 해야 돼요. 그게 법의 향기예요. 그래서 유마일의 집에 모여드는 것처럼 깨달음이 있는 곳에는 그렇게 알게 모르게 이렇게 수천 년을 이어오면서도 사람들이 끊임없이 향기를 맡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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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다른 성문이 이 밥은 적거늘 이 많은 대중들이 모두 다 먹을 수 있을까? <laughs> 이제 밥이 양이 작아 보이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화작보살이 말했다. 성문의 소덕 소지로 여래의 무량법회를 측량하지 말지니. 다 얘기가 나왔잖아요. 한이라는 말이 닫힌 생각, 좁은 소견, 좁은 소견이에요. 좁은 소견. 좁은 소견. 한이가 좁은 소견인데 여기에 이제 그 말이 성문의 소덕 소지가 바로 좁은 소견이잖아. 금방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성문의 소덕 소지로 여래의 무량법회를 측량하지 말지니, 요게 바로 그 말입니다. 위에서 얘기했던 그 말이 제대로 소화를 못한 거야. 지금 이제 여기 이 중에 한 성문이. 그래서 사해가 마를지언정 이 밥은 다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형상만 보고 작다고 생각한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뭔 얘기냐면 유마경이 우리 책으로 치면은 이게 몇백 페이지의 책 한 권일 뿐이잖아. 근데 여기에 이 유마경 속에 이 지구를 다 덮고도 남을 만한 지혜가 유마경 속에 들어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해가 마를지언정 이 밥이 다하면, 그러니까 부처님의 깨달음의 밥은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이 지혜가, 깨달음이 이제 부족할 리가 없죠. 그 일체인으로 하여금 먹게 하되 마치 수미산을 두드리는 것과 같아서 일급이 지날지라도 오히려 능히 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함이 없는 계정지혜, 해탈과 해탈지견의 공덕이 부족하여 먹고 남은 밥도 마침내 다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비유가 이제 부처님의 밥은, 향반은 바로 여기 이제 나왔죠. 계정지혜, 해탈, 해탈지견의 공덕이 다 담겨있는 밥이기 때문에 사해가 마를지언정 수미산보다도 더 크고 이제 모자람이 절대로 없는 그런 뭐 이제 밥이다, 양이다. 양으로 헤아릴 수가 없이 뭐 차고 넘치니까 모자란다는 생각은 할 필요가 없는데, 이걸 소화를 제대로 못하니까 좁은 소견으로 소독 소지로 여래의 무량복해를, 그러니까 복덕과 지혜죠. 복덕과 지혜를 측량을 하려고 하니까 이해를 잘 못했던 겁니다. 자, 이에 바루의 밥을 모든 대중들이 배부르게 먹고도 오히려 다하지 않았으며 모든 보살과 성문 천인들이 이 밥을 먹은 자는 몸이 쾌락하되 비유컨대 마치 일체 낙장음 국제보살과 같았으며 또한 모든 모공에서 묘향을 내되 또한 중묘국토의 여러 나무의 향기와 같았다. 자, 밥을 배부르게 먹고도 모자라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먹으면 먹을수록 어떻게 돼요? 이 밥은 더 불어나요. <laughs> 왜요? 깨달음의 향기와 깨달음의 복덕은 한 사람이라도 깨달은 사람이 생기면은 점점 점점 점 늘어나지 줄어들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깨달은 사람들에게서는 온갖 털구멍 모공에서 다 묘한 향기와 묘한 국토 여러 나무 향기, 그러니까 깨달음의 향이, 깨달음이 이렇게 전해진다 이 말입니다. 알게 모르게. 자, 그 다음에 그 밑에도 그 이제 향백희운선사가 했는 그 해설이 나오죠. 그게 이제 중국의 향백선사가 그 356페이지 맨 밑에 줄입니다. 향백희운선사가 이르되 밥을 먹되 소화시키지 못한다라는 것은, 이제 밥을 먹때는 공부를 하되 법문을 듣되 이 말입니다. 이해를 못하고 깨닫지 못하면 자기 것이 되지 못해요. 지혜가 사라지지 않으면, 여기 뭐 지식이죠. 이거는 지식. 지식으로 아르마리로 해량하는 거, 그걸 지혜라고 표현을 해요. 지혜, 해석할 때. 그러니까 알아서 자꾸 해설을 하려고 덤비고 이러잖아요. 그래, 이게 사라지지 않으면 모두 독약을 이룬다. 아까 얘기한 그대로예요. 밥이 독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법문을 듣고 제대로 알지 못하면 이게 독이 돼요. 그래서 밥을 먹고 소화 못하면은 밥이 독이 되는 거하고, 그 지식이 독이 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 식자우환이라는 말이라는 거하고 똑같아요. 자, 그래서 이 말을 사실 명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당부하고 싶어요. 밥을 먹고 소화 못하면 독이다. 그럼 지식도 지혜가 되지 않으면 지식은 독이 될 수도 있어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357. 그때 유마힐이 중향보살에게 물었다. 향적여래께서는 어떤 법을 설하십니까? 중향보살이 말했다. 우리 정토의 여래는 문자로 설하시지 않고 다만 중향으로서 모든 천인들로 하여금 율행을 얻어 들게 하나니 보살이 각각 향나무 아래에 앉아서 이 묘향을 맡으면 곧 일체 득장삼매를 증득합니다. 이 삼매를 얻으면 보살의 공덕을 모두 다 구족하게 됩니다. 자, 여기는 법을 설한다 그러는데 문자로 말로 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 중향국에서는. 그래서 오직 향기로서, 여기에서 여러분이 뭐 중향이 뭘까요? 그냥 보이는 모습 그대로 행동으로서 실천으로서 이렇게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율행이 바로 실천이잖아요. 계율의 행동이니까. 그냥 행동으로서 얻어들게 한다라는 말이니까 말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행하는 그대로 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이 뭘 생각하고 뭘 믿고 어떤 것을 배려하는지를 그 행하는 것을 보면 압니다. 기독교에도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 것이 아니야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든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향적국에서는 법문을 따로 안 한대요. 그냥 행동으로서 보여주고 행동으로서 다 느낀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알면, 묘향을 맡으면 그걸 눈치채면 이 말이죠. 일체 득장삼매니까 모든 삼매에 다 들어서 더 이상 번뇌망상이 없이 삼매에 다 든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보살의 공덕이 거기서 다 구족이 돼버린다 이 말입니다. 그 모든 보살이 유마힐에게 다시 물었어요. 이제 여러 보살. 지금 세존이신 석가모니께서는 어떤 법을 설합니까? 자, 이제 그 중향국은 그런데 거기는 대승보살만 모여 있으니까. 그럼 이 사바세계에 있는 석가모니 부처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침묵하고 있으면 안 되니까 말을 한다는 얘기가 당연히 나오겠죠. 자, 그래서 유마힐이 이 국토의 중생은 강강하여, 강의 말이 강하고 강하다 말인데 거칠고 고집이 세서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아주 이제 다 꼴통들이라서 이 말입니다. <laughs> 전부 자기 고집이 세가지고 지멋대로 다 자기식으로 굳어져 있단 말이에요. 강강이란 말은. 아주 세고 세가지고 교화하기가 어려운 까닭에 부처님께서는 강강한, 그리고 여기서 뭐야, 아주 거칠고 고집이 강강이란 말을 잘 이해해서 때로는 강하게 세게 이렇게 말씀을 설하시어 조복하시니 이 말이에요. 뭘 세게 말하는 거예요? 때로는 혼도 내고 때로는 너 그러다가는 지옥 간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그 육도 윤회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끝이 없을 것이다. 무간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굉장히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게 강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안 하면은 도대체 고집이 세고 겁도 안 먹어. 이게 지가 전부 잘난 줄 알기 때문에 이 중생들이라는 게. 그래서 부처님은 너 그러다가 사막도에 떨어진다. 지옥에 가거나 짐승이 돼. 너 짐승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다. 그런 짓을 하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조복을 해서 지옥과 축생, 이제 방편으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 그러다가 지옥에 떨어져. 너 그러다가 짐승으로 태어나. 너 그러다가 악이 된다. 뭐, 이제 식탐 내고 이러면 악이 된다라는 거죠. 여러 험난한 세상, 어리석은 사람이 나는 곳과 몸에 그릇된 행위와 그릇된 행위의 가보, 이런 것들 다 얘기를 해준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그릇된 행위고 이것이 그릇된 행위의 가보다. 이제 거기 이제 이렇게 돼요. 시, 사행이요, 시이 사행가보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자는 그렇게 돼 있어요. 이것이 그릇된 말이고 이것이 그릇된 말의 그 가보다. 또 이것이 그릇된 생각으로 하는 행위고 이것이 그릇된 생각으로 하는 그것의 가보고, 이게 살생이고 그 살생의 가보가 이거고. 그러니까 이런 짓을 할 때 어떤 업보를 받는지를 이렇게 쭉 나열해서 주지 않는 것을 취하는 것, 주지 않는 것을 취한 가보, 사음의 가보, 망어, 망어의 가보, 양설, 양설의 가보, 이런 거를 이거를 어떻게 해줘요? 이것이 사음이고 이것이 사음의 가보다. 이것이 망어고 이것이 망어의 가보다. 이것이 양설이고 이것이 양설의 가보다. 이제 이런 건 뜻은 다 알죠? 이제 사음은 이제 삿된 그 음행을 하는 거고, 망어는 이제 망령된 말, 함부로 말을 하는 거고, 양설은 이간질이에요. 이간질. 악구도 이게 욕이죠. 이제 망언은 이제 혼란스러운 말, 말도 안 되는 말 하는 거고, 이제 악구는 악다구니 해서 욕설을 하는 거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받는 가보. 그 다음에 무이언, 아무 쓸데없는 무이어라는 말은 뜻없는 말, 쓸데없는 말, 할 필요가 없는 말이에요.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 가보, 탐하고 아끼는 것. 그러니까 탐하고 아끼는 게 간탐이라 그러죠. 간탐. 남의 것은 탐하고 자기 거는 안 주려고 인색한 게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듣는 가보가 어떤 거다. 또 개는 어떤 건데 개를 훼손하는 게 어떤 거고, 그리고 개를 훼손했을 때 그 가보는 또 어떤 거고. 그 다음에 진애는 뭐예요? 성내는 거죠. 성내는 거. 화를 냈을 때 어떤 것이 화내는 거고, 또 화를 냈을 때 그 가보는 어떤 거고. 해태는 게으름이죠. 게으름. 해태 또 게으름이고 게으름의 가보는 뭐고, 난이는 어지러운 뜻이에요. 그래서 뜻이 어지럽고 그랬을 때는 그 가보가 뭐고, 우치는 어리석음이죠. 그 다음에 결계, 계를 짓는 게 뭐고, 또 계를 범하고 죄를 지니는 게 뭐고, 계를 어기는 게 뭐고, 또 그 가보가 뭐고, 그 응작과 불응작, 그 가르침에 응하는 것과 거기에 응하지 않는 것, 장애와 부장애, 득죄와 이죄. 그러니까 죄를 짓게 돼서 죄를 얻는 거하고 그 죄를부터 벗어나는 거. 정과 예, 그건 깨끗한 거 더러움이죠. 유루와 무루, 사도와 정도, 유유와 무유, 세간과 열간이 뭐뭐다. 이것이 뭐뭐고, 이렇게 이런 걸 다 말씀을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은 이 세상 교화하기 어려운 사람의 마음은 날뛰는 원숭이와 같은 까닭에 약간의 여러 가지 법으로서 그 마음을 제어하고서 이에 가히 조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향적국에는 그런 대승보살들만 이렇게 있으니까 말할 필요도 없이 그냥 행동만 보여주면 저절로 그냥 따라 하는데, 이 사바세계의 중생들이라는 것은 전부 다 고집불통이고 전부 잘난 척하고 다 굳어져 있어가지고 이런 것으로 때때로 강하게 얘기를 해가지고 이런 얘기들을 비유를 해주지 않으면 말을 안 들어요. 그 원숭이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것을 제어하고 통제하니까 조장부라 그러고 이런 말을 부처님한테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한테 붙이는 거죠.
그리고 비유컨대 코끼리와 말이 사납거나 슬퍼해 다스리기 어렵다면, 그러니까 중생들이 다 비유예요. 때로는 원숭이 같은 중생도 있고 코끼리하고 말 같은 중생도 있고 그렇잖아요. 힘이 세가지고. 그래서 여러 고초를 독하게 더하고 뼈에 사무치게 한 연후에 조복하나니, 그러니까 혹독한 벌을 주기도 한다 이 말입니다. 때로는. 어떤 벌이에요? 짐승이 되고 지옥에 떨어지게 하고 이제 다치고 막 이렇게 하는 벌을 준다 이 말입니다. 자기 스스로 자업자득이지만. 그래서 그러한 연후에 조복하나니, 이제 굴복을 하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이와 같이 강강하여 아주 뻣뻣하고 고집이 세가지고 교화하기 어려운 중생 까닭에 일체의 고절한 말씀으로, 아주 괴롭고 힘든 이 말이에요. 그런 말씀으로 가히 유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계율을 먼저 지키게 한다라는 거죠. 이게 이렇게 난폭한 행동이나 고집센 행동을 다스리는 것을 가르친다 이 말이에요. 일단 먼저. 그래서 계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경전을 결집할 때도 율을 먼저 했다라는 것도 아마 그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보살들이 이와 같은 말씀을 듣고 모두 말했다. 일찍 없었던 일입니다. 왜냐하면 향적국의 보살들은 이런 게 모르거든. 이런 중생이 있는 줄도. 그러니까 저 세존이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그 무량한 자재력을 감추시고 사람들이 즐기는 법으로서 중생을 도탈하게 합니다. 자, 이게 이제 또 이제 이 불이법의 모습과 이 사바세계에 오는 부처와 보살의 공덕이, 석가모니 부처님은 야, 진짜 자기 향적국의 부처님보다 훨씬 더 어렵겠네요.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찬탄을 하는 거예요. 왜? 그러니까 무량한 자제력이 있는데도 그걸 감추고 사람들이 즐기는 법으로, 이 방편법이에요. 그러니까 중생들에게 맞는 그런 걸로서 중생을 제도하여 해탈케 한다 이 말입니다. 도탈케 한다는 말은. 그래서 이 모든 보살들도 또한 능히 수고로움을 함께하고자 무량대비로 이 불국토에 태어나고자 했다. 그래서 이 말을 들으니까 이 사람들이 대승보살들이니까, 그렇다면 우리도 이 석가모니 부처님을 따라서 이 사바세계로 와서 석가모니 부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도 저 중생들을, 저 강강한 고집세고 고집불통인 저 중생들을 재탈이죠. 제도하고 해탈하는데 힘을 보태겠다라는 게 이제 대승보살의 자세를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또 350, 360으로 넘어갑니다. 유마일이 말했다. 이 땅의 보살이 모든 중생에 대한 대비심이 견고한 것은 진실로 말한 바와 같거니와, 그러므로 그 한 세간의 중생을 이롭게 하는 것은 그 국토의 백천급의 행보다도 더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바세계는 14의 선법이 이때 다른 모든 정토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열가지입니까? 자, 그랬어요. 자, 이게 이제 유마일이 왜 이 국토에, 이 사바세계, 우리가 사는 세상의 국토의 보살들이 향적국의 보살들보다도 더 대비심이 견고하고 깊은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 세간의 중생을 이롭게 하는 건 그 국토에 100천급 행보다 더 많다라는 거예요. 이 강고한 중생들을 해탈케 하려고 하니까 여기에 이 땅에 사는 보살들이야말로 향적국의 보살들보다도 훨씬 더 그 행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바세계는 10가지의 착한 법이 있는데 정토에는 이게 없대요. 정토에는 그 할 일이 없거든. 중생들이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어쨌든 중생들 때문에 보시로서 빈궁을 섭수하고, 이거는 뭐예요? 가난하고 궁핍한 이 말이죠. 빈, 가난할 빈자예요. 빈, 궁. 그러니까 보시를 함으로써 가난한 사람들을 제도하고, 정계는 깨끗한 계율로서 회금, 그러니까 계를 훼손하고 범하는 것을 막고 이 말이면 섭수하고, 인욕으로서 진을을 이게 참는 인욕을 가르침으로써 이 말이에요. 이제 화내는 것을 또 다스리고 섭수하고, 정진을 함으로써 게으른 거 해태를 섭수하고, 선정으로서 난이 어지러운 마음에 이게 막 들뜨는 거 이런 거죠. 그걸 섭수하고, 지혜로서 우치 어리석음을 섭수하며, 난법을 없앨 것을 설하여 팔란을 다스리고, 이게 팔란이 뭐냐면 다 해놓고 할게요. 대승법으로서 소법을 즐기는 자를 제도하며, 모든 성군으로서 덕이 없는 자를 제도하고, 항상 사섭법으로서 중생을 섭취하나니, 이것이 10가지입니다. 그 이제 십선법이 이거 쭉 나열을 한 거고요. 사섭법은 보시, 애어, 이행, 동사섭 그거죠. 그게 이제 사섭법인데, 여기서 팔란이 뭐냐 하면은요, 이제 8가지 어려움인데, 8가지 어려움이라는 게 뭐냐 하면은 부처님의 정법을 듣는데 장애가 되는 8가지 조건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팔란인데, 이 팔란이 되게 재미있어요. 8가지 어려움이 뭐냐 하면 부처님의 정법을 듣고 이해하기 어려운 8가지 조건이에요. 그러니까 부처님을 만나도 부처님의 정법을 듣고도, 이제 앞에 나왔던 게 뭐냐면 법문을 듣고도 밥을 먹고도 소화를 못하는 것처럼 부처님의 정법을 듣는데도 자기 걸로 이해해서 깨닫지 못하는 8가지 이유를 얘기하는데, 이게 참, 이게 여러분이 잘 생각해야 돼요. 첫 번째가 뭐냐 하면은요, 8가지 나쁜 조건이 지옥, 두 번째가 아기, 세 번째가 축생. 자, 이걸로 태어나면 부처님의 정법을 만나기조차도 어렵고 정법을 들어도 이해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 지옥에 빠지면은 부처님 설법을 안 해, 거기는. 그리고 아기가 되고 축생이 되면은 부처님의 법문을 알아듣지를 못해요. 제대로. 그리고 그 다음에 인간으로는 이제 태어났는데 또 조건이 있는데, 일단은 요거는 이제 육도 윤회 가운데 지옥에 빠지거나 아귀로 태어나거나 축생이 되게 되면은 부처님의 정법을 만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처님은 이 사바세계의 인간의 모습으로 와서 인간의 말로 법문을 하기 때문에 이 지옥에 들어가거나 악이나 축생이 되면은 법문을 듣기 힘든데, 자, 그럼 이것도 비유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지옥은 뭐라 그랬어요? 상대방을 죽이려고 해치려고 하는 마음이잖아요. 그게 지옥 중생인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부처님 정법이 안 들어오죠, 당연히. 아귀는 식탐으로 가득 차 있어서 먹고도 또 먹고 또 먹고 도저히 이게 식욕을, 욕탐을 내려놓지 못하는 그 비유가 악이에요. 그러니까 입은 바늘구멍만 하고 배가 수미산만 하다는 거. 축생도 본능적으로만 행동하고 자기 성찰이나 자기 반성이 없는 게 축생이잖아요, 짐승. 이런 상태에 있을 때는 부처님의 정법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주 나쁜 조건인데 너무 좋아도 안 돼. 너무 좋아도. 장수천에 태어나도 안 된대. 장수라는 말은 오래 산다는 말이고 하늘이라는 뜻이고, 우리가 흔히 천국을 그리는 게 뭐 수명이 우리 옛날 중국에는 그런 우리나라하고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신선노름은 토끼살을 썩는 줄 모른다 하고, 하늘나라에 가면은 이제 하늘나라의 하루가 인간 세계의 수명이 뭐 100년이다, 1000년이다, 만년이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장수천이란 말은 별로 걱정이 없고 병이 없는 세상이에요. 병이 없고 이제 걱정거리가 없이 오래 살면 이 말이니까 조건이 너무 좋으면 괴로움의 실체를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서 벗어나려는 생각을 안 해요. 여기에 빠져가지고. 그래서 장수천에 태어나도 공부를 못한대요. 그 다음에 변지라는 게 있는데, 변지라는 거는 이 가변자를 쓰고 변방의 땅이라는 뜻이 아니고, 요거는 어떤 상태냐 하면은 이제 즐거움이 너무 많아가지고 즐거움이 넘쳐서 도를 구하려거나 공부를 하려는 마음이 없는 상태를 얘기해요. 이것도 이제 하늘나라가 그래요. 우리 불교에서 말하는 하늘은 즐거움으로 가득 차고 항상 먹을 게 많고 아름다운 음악과 꽃과 뭐 새들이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고 즐거움이 넘쳐. 너무 즐겁기 때문에 여기에서 벗어나려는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중생세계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늘이죠, 하늘. 하늘인데 너무 즐거워서 너무 잘 나가면 걱정거리가 너무 없고 늘 즐거워도 해탈하기가 힘들고 부처님의 정법을 들으려고 하질 않다는 그 얘기예요. 자, 요거는 이제 비유상으로는 일단 인간 세계가 아닌데 인간 세계에 태어났는데도 법문을 못 듣는 조건이 있대요. 자, 요거는 예외, 이거는 별로 사실은 이제 너무 조건이 좋아도 제대로 법문을 듣기가 힘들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인간 세계에 태어나기는 태어났는데 법문을 듣기가 힘든 게 이게 좀 안 됐어요. 이거는 좀 얘기하기가 자칫 잘못하면 오해의 여지가 있어요. 맹농음아라고 해서 눈 멀고 귀 먹고 그 다음에 벙어리가 되는 거. 자, 이러면은 부처님의 정법을 만나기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는 이 장애가, 사실은 장애에 대한 차별을 하면은 안 돼요. 이제 맹인이나 농아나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농음아가 사실은 같죠. 귀를 못 듣기 때문에 말을 못 하는데, 이 말고도 여러 가지 장애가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의외로 요즘 재밌는, 우연히 저도 봤던 드라마 가운데 한국에서 요새 재밌는 인기 있는 드라마가 뭐예요? 요거 보이세요? 여기 있지, 고래인데. <laughs> 우영우. 재밌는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가 그 자폐 스펙트럼이 있는 그 장애를 가졌는데, 이제 아주 천재적인 기억력을 가지고 있어요. 변호사가 돼가지고 딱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어쨌든 이거는 이 장애를 차별한다기보다는 이러한 맹음농아 상태에 있을 때에 대한 비유라고 얘기하면 돼요. 눈 멀고 귀 먹는다라는 얘기는 제대로 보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못 본다라는 얘기예요. 못 본다. 그러니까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니까 법문을 보고 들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상황은 이 장애를 차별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법문이 있는데도, 법문을 하는데도, 불경이 있는데도 이걸 볼 생각도 안 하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그런 상태를 얘기한다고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장애인을 차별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왜냐하면 실제 육체적으로 눈이 멀어도 귀를 들을 수 있고 이 점자를 가지고 책을 읽고 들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들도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농하지만 눈이 있기 때문에 눈으로 불경을 보고 수화를 하는 걸 통해 가지고 가르침을 깨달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얘기하는 거는 장애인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밥을 먹고도 소화를 못하는 것처럼 정법을 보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는 인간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 장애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 설사 장애를 얘기했더라도 부처님이 장애를 진짜 얘기했다면은 이건 장애인을 차별하는 게 돼요. 그래서 그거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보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고집센 인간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도 이건 참 법문 듣기가 힘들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냐면은 세지변총이라는 말을 써요. 세지변총.
여기 앞에 여기 하나 더 들어가야 돼. 이건 세상의 지혜가 아주 변별력이 뛰어나고 총명하다는 뜻이에요. 세상에서 너무 <laughs> 똑똑해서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세상에서 너무 똑똑해서 안 돼. 이게 아까 얘기한 거예요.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 이 세지변총인 사람들이 참 공부하기가 힘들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게 학력이 높을수록 나이가 많을수록 세상의 신분 지위가 높을수록 아는 게 많을수록 자기 거를 내려놓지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좀 기분 나쁘겠지만 좋은 학교 나왔을수록 소위 말하는 명문대학을 나오고 학력이 높고 세상에서 똑똑한 사람일수록 총명할수록 부처님의 정법을 만나기가 어렵고 만나더라도 제대로 듣지를 못한대요. 왜냐하면 자기가 똑똑하기 때문에 지레짐작을 해가지고 자기식으로 지식으로서 모든 거를 처리를 해버리고 아는 거는 많은데 헛똑똑이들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이 세상에 이 아는 지혜나 똑똑한 거를 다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깨달으면, 왜냐하면 그거는 다 세상의 상대적인 지식일 뿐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깨달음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접해봤던 분들 중에도 세상에서 명문대를 나오고 나이가 많고 또 지위가 높고 똑똑한 사람일수록 공부 안 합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가 똑똑하니까 책을 보고 나름대로 파악을 해서 개념적으로 분석을 하고 해설을 하려고 하고 잘난 척을 하고 자꾸 가르치려 들어요, 남들을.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정말로 이 사람 수행을 하질 않아요. 수행을 안 해. 수행을 하고 정진을 하라 그러면 안 하고 입으로만 떠듭니다. 자꾸 아는 게 많아가지고. 이런 사람은 공부하기 힘들어요. 제가 공부시켜보니까 진짜 힘든 게 이 세지변총하는 사람들의 그런 부류들이 공부하기가 정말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세상에서 명문대 나왔다, 뭐 어디에 뭐 박사학위 있다, 저는 그런 걸로 사람을 따로 보지 않습니다. 명문대를 나왔건 뭐 따라지대를 나왔건 국졸이건 박사학위가 있건 없건 그 사람의 심성이 어떠냐 하는 것을 보고 진심으로 자기를 돌아보고 살피고 배우려는 태도가 자세가 되어 있느냐, 그런 사람 더 중요해요. 그래서 때로는 학력이 낮은 사람 중에서 잘 깨닫는 사람이 또 많은 수가 있어요. 그게 왜냐하면 겸손하니까 그래요. 그리고 모든 걸 그대로 받아들이거든요. 그리고 옛날 우리 스님들이나 이런 분들 중에도 이 무학이면서 이제 깨달은 분들이 참 많아요. 제가 공부했던 우리 혜암 스님도 사실은 국민학교도 초등학교도 못 다니신 분이에요. 그 대표적인 분이 역사적으로는 바로 육조 혜능대사잖아요.
글자를 모르는 분이었잖아요. 근데 그 역대 어떤 스님들보다도 더 이 깨달음의 경지가 높이 올라가신 분이잖아요. 이게 그 반대, 세지변총하는 이 똑똑한 헛똑똑이들은 깨닫기가 힘듭니다. 헛똑똑이들은 지 아는 척만 하고 수행을 안 해요. 수행을 안 해요. 수행을 안 합니다. 그 정진을 해야 됩니다. 참선을 해야 돼요. 자선을 하고 하는 걸 해야 돼요.